네, 경남도교육청이 제이 정책 숙의 의제로 채식급식의 확대를 채택했습니다. 논의를 위한 공론화 추진단이 구성됐는데요. 관련 내용 경남도교육청 평생교육급식과 박점숙 사무관과 연결해 알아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보통 채식이라고 하면 채소, 뭐 초식 이렇게 떠올리게 되는데 채식급식이라고 하면 육류는 먹지 않고 채소 위주의 급식인 건지 궁금하거든요. 어떻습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음.
많은 분들이 채식하면 야채만 먹는 것으로 오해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채식은 허용식품과 제한식품에 따라 여러 단계로 분류됩니다. 학교 급식에서 도입하는 채식은 성장기 학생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을 고려할 때 교육 공동체가 참여하는 공론화 과정에서 허용식품과 제한식품 범위를 어떻게 할 것인가 논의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채식급식 확대 공론화 추진단이 마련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어떤 분들로 구성이 됐나요?
올해 우리 교육청의 정책 숙의 의제가 기후위기 환경재난 시대에 대응하기 위한 채식급식 확대입니다.
음.
의제의 특성을 고려하여 공론화 추진단에서는 학계 교육 전문가, 학부모, 교직원, 교원단체, 청소년 시민단체, 공론화 전문가 십사 명으로 구성하였으며 공론화 전문가는 위촉하고 나머지는 모두 공모와 추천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네, 공론화 과정이다 보니까 논의될 과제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주로 어떤 부분들이 다뤄지게 될까요?
네, 공론화 과정에서 채식급식의 필요성, 채식급식이 성장기 학생의 영양 공급에 문제는 없는지, 채식급식은 전체 학생으로 할 것인지, 희망자에 한해 할 것인지, 채식급식에서 허용식품과 제한식품의 범위는 어떻게 할 것인가 등에 대해 토론과 학습으로 학생, 학부모, 교직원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합의점을 모색하여 내년 이월 말 최종 정책 권고안을 우리 교육청에 제출하게 됩니다.
네. 네, 정책 권고안 내기까지 바쁜 일정이 시작될 것 같은데요. 앞으로 일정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시죠.
향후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 유동적일 수 있지만 본격적인 활동은 십일월부터 내년 이월 말까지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공론화 추진단에서 내년 이월 말에 제출하는 정책 권고안을 토대로 우리 교육청에서는 채식급식 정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경남도교육청 평생교육급식과 박점숙 사무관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